안녕하세요. 오늘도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집 정리를 하다가 이렇게 7년 전에 딸내미가 그 고흐의 발자취를 이렇게 어, 여행하다가 그 고흐의 그림을 산 것이 있어서 이렇게 보게 되었어요. 저도 이제 고흐 그림을 너무 좋아하니까. 그래서 이 그림과 그 이렇게 프랑스 지도 이렇게 너덜너덜해진 이렇게 지도를 보고 있으라니까 그때의 그 시간들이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. 이 고흐의 그린 그 해바라기는 고갱과 이렇게 행복하게 있을 때 그린 그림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 해바라기 하나하나가 그 개성 있는 그 존재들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. 그래서, 아, 이 해바라기가 고일까? 이 해바라기가 고일까? 이렇게, 아, 그 해바라기에서 그 고의 존재 찾기, 아, 고갱의 존재 찾기, 이런, 그런 상상을 이렇게 하면서 그림을 봐요. 음. 그리고 이 별이 빛나는 밤에, 이 그림은 그 바다나 그 호수에 이렇게 비치는 밤하늘이나 낮에 이렇게 구름들이 이렇게 비춰질 때 많이 이 그림이 떠올라요. 정말 어두운 밤이지만 화려한 낮보다도 더 화려한 밤. 음, 고흐가 이렇게 시작은 어렵지만 아, 끝은 잘 될 거야 라고 말했던 것을 자기 자신을 수없이 이렇게 되뇌었을 그 말과 그 제 그림을 이렇게 드릴 테니 빵 한 조각을 달라고 했을 때 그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그 고의 마음은 어땠을까 하면서 많이 이렇게 아프죠. <laughs> 어, 그때 그 7년 전에 저는 이렇게 한국에 있었고, 이렇게 아들내미는 독일에서 이렇게 근무하고 있었고, 이렇게 딸내미는 그 프랑스 여행 중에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셋이 그 프라하 공항에서 만나자고 이렇게 어, 예약이 돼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딸내미가 그 고를 여행하면서 이렇게 엉엉 울면서 이 그림을 샀대요. 근데 이 그림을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이렇게 캐리어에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아서. 그래서 이제 그 프랑스 그 파리 공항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다가 그 의자에다 살짝 놓고 가려고 이제 이렇게 한참 있다 그 이제 이렇게 일어났대요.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떤 <laughs> 분이 그 그림을 들고 막 뛰어와가지고 이 그림 놓고 가셨다고 이렇게 전달해 주셔가지고 우리 딸내미는 고의 그림을 또 안고서 그 프라하 공항에서 또 이렇게 가족과 이렇게 만나서 이 그림 세트를 이렇게 유럽 여행 중에 내 <laughs> 힘들게 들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저희 집으로 잘 왔습니다. 음, 여러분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는 무엇인가요? 저는 고흐를 만나려고 ORCZ 아이즈하고 아를에 한 달 살기를 이렇게 계획하고 있어요. 이제 퇴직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곧 가게 되겠죠. <laughs> 딸내미가 그 고흐를 보면서 이렇게 엉엉 울면서 그 그림 세트를 샀듯이 저도 그 고흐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영화도 보고 책도 보고 제주의 빛의 벙커에서 진짜 고흐를 만났을 때는 가슴이 이렇게 터질 것 같았어요. 음. 근데 이제 그가 살았던 곳에 이렇게 가서 고흐가 걸었던 길을 걷고 그가 보았던 밤하늘을 바라보고 그가 느꼈던 것들을 저도 한번 느껴보려고요. 그럼 한 달이 보다 더 많이 걸리겠지요. <laughs> 음, 고흐가 말했던 것처럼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지만 이렇게 별을 보면서 꿈을 꾼다는 말처럼 저도 그 냉장골이라는 어, 시골 외딴 집에서 그 세계 여행을 꿈꿨어요. 참 어처구니 없는 그때의 꿈이었지만 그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실현이 되고 그런 하나하나 이루고 나면 제 자신이 너무 대견하고 감사하고 지금은 또 고흐를 만나러 가는 그런 꿈을 꾸게 되잖아요. 오늘 밤 여러분들도 어렸을 적 꿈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되돌아보고 또 지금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? 그리고 내일은 주말이다 보니 그 노트에다가 버킷리스트를 하나하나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? <laughs> 아마도 이렇게 잊고 있었던 꿈들이 이렇게 꿈틀꿈틀 살아나서 여러분의 가슴이 쫀득쫀득해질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모두의 꿈을 향해 화이팅!